안녕하세요 여러분, 크리에이터 도티입니다. 오늘 초록우산 천사데이를 맞이해서 우리 뷰어스 독자분들께 인사드리게 됐는데요. 일단 먼저 이렇게 선뜻 저를 초청을 해주셨고요. 이렇게 함께 뜻깊은 일을 하면 좋겠다라고 제안을 해주셔서 어, 저도 너무 취지도 좋고 또 역사도 깊고 정말 좋은 재단이라는 생각에 함께 하게 됐습니다. 제가 뭐 의도한 건 아니었는데 원래 좀 성향이나 취향이 아이들과 지내고 노는 걸 되게 좋아했었던 것 같아요. 대학교 때도 무작정 휴학하고 초등학교 보습학원에서 강사 생활도 하고 했었거든요. 아이들의 재기발랄함을 보는 게 되게 즐거워요. 다행히도 제 성향과 잘 맞는 일이라서 시작을 하게 됐고, 또 덕분에 아이들이 저를 좋아해주고 또 이런 영향력을 이런 재단과 함께 또 좋은 일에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하게 됐고요. 원래 또 다른 재단에서 환아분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뭐 행복한 이벤트들 마련해주는 일도 진행을 했었어요. 제가 하는 일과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고, 또 그런 것들이 어쨌든 아이들이 행복한 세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겠다. 저 스스로도 사명감과 뿌듯함을 느낄 수 있어서 기꺼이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어, 물론 이제 아이들이 굉장히 치여 사는 환경에 노출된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학교 끝나면 뭐 그냥 보습학원부터 시작해서 뭐 예체능 또는 입시 준비를 위한 되게 힘든 과정들을 겪어 나가고 있는데, 사실 이제 앞서 말씀해주신 표현, 요즘 애들이라는 단어가 저는 그렇게 와닿진 않아요. 직접 아이들과 소통하고 마주하다 보니까 느낀 게 뭐냐면, 아, 내가 어릴 때랑 크게 다르지 않네? 고민하는 지점도 크게 다르지 않고 잘 이야기만 들어주면 충분히 어른들과 함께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부분이네? 충분히 어른들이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주제인데 들어주려고 노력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아, 요즘 애들은 우리랑 달라 라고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쨌든 어른들이 좀 더 열린 마음으로 아이들의 목소리를 들으려고 노력을 하고 그들의 고민에 적극적으로 다가간다면 충분히 함께 이제 더 나은 아이들의 그런 복지나 생활을 위해서 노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더 좋은 컨텐츠로 더 볼거리가 풍부한 문화 컨텐츠를 소비하고자 하는 욕구와 욕망이 있는 아이들에게 어, 뭔가 좀 기운이 나는 하루를 만들어주고 싶어요. 저는 가장 중요한 이제 현대사회의 자질이라면 누군가의 마음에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인 것 같아요. 네, 정말 다 연결되어 있잖아요. 모든 소셜 네트워크 망이라든지 아니면 어, 내가 좋아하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단순히 그냥 내 가정 또는 작은 사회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정말 많은 부분에 노출될 수 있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이 결국 소통할 수 있는 능력으로 발전이 되고 그걸 근간으로 모든 일들이 이루어진다라고 생각을 해요. 내 세상에 편협하게 갇혀가지고 내가 잘하는 것만 그냥 거기에만 몰두하다 보면은 되게 한정적인 사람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는 유튜브도 그렇고 내가 콘텐츠를 올리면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는 세상이 됐잖아요. 그래서 그런 능력을 개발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 뭐 저는 다 나았고요. 네, 다 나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조금 밤에 잠 잘 못 드는 거 말고는 이제 거의 일상생활에 집중하고 또 제가 안 해봤던 영역, 뭐 방송일, 뭐 결은 좀 비슷하기는 하지만 네, 어쨌든 인간 나희선으로 살아가는 과정을 통해서 거의 다 극복을 했는데, 네, 오히려 일을 하면서 힐링이 됐어요. 그러니까 도티로 살아왔던 시절도 물론 의미 있고 행복한 순간들도 많았지만 어떻게 보면은 도티는 하나의 캐릭터로 살아있던 사람이고 저는 또 자연인 나희선으로서 그런 자아나 아니면은 자아실현의 욕구가 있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제가 직접 출연하고 실사로 하는 컨텐츠들, 방송일을 통해서 많이 해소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여기저기 섭외되고 하는 것들이 힘들고 다시 또 지치는 거 아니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오히려 저는 이러한 과정들이 저를, 저를 다시 발견하고 개발하는 시간인 것 같고 되게 즐겁고 재밌어요. 그래서 되게 힐링됐어요. 네. 이제 저도 이제 열심히, 그리고 아이들이 조금 더 나은 환경에서 본인의 꿈을 펼치고 즐거움을 찾을 수 있게 노력하고 싶어요. 개인으로 하는 데는 분명히 한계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재단이나 아니면 정부 정책이나 사회적으로 관심을 많이 가지고 들여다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이들이 행복한 세상을 꿈꾸며 저 도티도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기회로 인사드리면 좋겠네요. 안녕.